저는 어디에 나와 있는지는 말할 수가 없었고요. 저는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 집안에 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조금 이따가 읽혀드릴 거고요. 문제를 내겠습니다. 오늘은 문제를 내는 컨텐츠인데요. 한번 댓글로 맞춰주세요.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햇빛 때문에 제 얼굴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중 가운데로 갈게요. 왔어요. 이제 문제를 낼게요. 왕이 넘어지면 뭘까요? 댓글로 써주시고요. 제가 낸 문제의 답은 댓글로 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나갑니다. 그러면 그리스가 제일 좋아하는 돈은? 또 그걸로 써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계속 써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댓글로 다 남길 테니까 오늘은 이게 기면 업로드가 잘 안 돼가지고 그러면 다음 시간 제가 댓글로 남길 테니까 댓글로 정답도 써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